예. 여수시에 오면 밤바다가 유명하다 가지고 밤에 한번 이렇게 와봤어요. 밤에 왔더니 확실히 조명시설이 잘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진주조개처럼 조형물 만든 곳에 여수에 총 바다 만이 몇 개가 있는가를 이제 설명해 놓은 조형물이 있네요. 진주조개처럼요. 예, 이렇게요. 조개가 무지 크죠. 그래서 이 조개 안을 이렇게 바라보면 여수에 대한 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The most beautiful bay in the world. 그래서 광양만, 그 다음에 여수시, 여수시가 가운데 있고 사방으로 전부 바다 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광양만, 여자만, 장수만, 그 다음에 여수해만, 가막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또 조개가 있죠. 조개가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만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여수만은 여수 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여자만, 장수만, 가막만, 여수해만, 광양만의 5개 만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009년 11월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만 회원으로 등록이 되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9년 11월 30 여수시 아름다운 여수만 클럽에서 이 조형물을 기증을 했나 봅니다. 만들어 가지고. 자, 그래서 보면 저쪽에 커다란 용이 있어요. 저게 용이에요. 예, 용, 또 그것이 있습니다. 용, 진주를 물고 있는 용의 또 조형물이 있는데 야경이 끝내주네요. 걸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수산물 특화시장이 있습니다. 여수 밤바다 수산물 특화시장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2011년, 다음 2021년 5월 13일 밤 10시에서 11시, 12시 되어가는 시점. 저기 보이는 것은 용입니다. 용, 용. 특산물, 수산물 시장. 그리고 저 커다란 배가 지금 가고 있어요. 여수 밤바다에 커다란 고깃배가 지금 어두운 밤길을, 바닷길을 향해서 백고동 소리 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바다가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마도로스는 없고 오기패 선장님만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쭉 시작해서 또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가 용, 예, 용입니다. 용. 네. 용의 그림을 하고 있습니다. 용의 그림, 조형물이 용의 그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